1년 중 가장 살기 좋은 계절은 아마도 이맘때가 아닐까 싶다. 비록 아침 저녁으로 일기온 차이가 크긴 하지만 춥지도 덥지도 않은 아주 쾌적한 날씨의 연속이다. 천고마비의 계절, 하늘은 높고 동물들은 살이 찌는 풍요로운 계절인 것이다. 한여름에 뜨거운 햇빛을 피해 나무 밑에서 시간을 보내던 거위들을 비롯한 농장 동물들은 이 황금 같은 기회를 놓치지 않는다. 거위들은 그동안 못 먹었던 맛있는 풀을 찾아 돌아다니고 닭과 오리들은 단백질이 풍부한 벌레들을 쫓아 돌아다닌다. 그런데 대부분의 닭들이 개별적으로 돌아다니는 것과 달리 유독 봉이와 까망이는 늘 함께 돌아다닌다. 비록 까망이를 키운 엄마가 봉이이지만 닭들의 사회에서 어느 정도 성장한 병아리들은 독립한 뒤 점차 엄마 닭과 멀어지게 된다. 하지만 봉이와 까망이의 관계는 아직까지 변함없이 굉장히 좋다. 녀석들은 같은 닭장에서 잠을 자고 하루 종일 함께 농장을 돌아다니며 먹이 활동을 할 만큼 각별한 사이가 된 것이다. 녀석들이 이렇게 친하게 지내는 이유는 아마도 다른 암닭들과 달리 서열 다툼을 하지 않기 때문일 것이다. 그래서 그런지 아직까지 한 번도 봉이와 까망이 간의 서열 다툼을 하는 모습을 본 적이 없다. 두 녀석 모두 너무 성격이 착하다 보니 서로를 괴롭히지 않는 좋은 관계가 된 것이다. 하지만 녀석들이 처음부터 친하게 지낸 것은 아니다. 2년 전 다른 암닭들로부터 괴롭힘을 당하는 두 녀석을 같은 닭장 안에서 지내게 했었다. 몰골이 형편없었던 두 녀석은 친하게 지내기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마침내 지금은 아주 절친이 된 것이다. 캔디와 따닥이의 관계도 크게 호전되지 않은 채 진행 중이다. 아직까지 우울증을 앓고 있는 캔디는 닭장 밖으로 나가지 않으려고 하고 하루 종일 사료도 잘 먹지 않은 채 조용히 앉아있는 시간이 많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캔디가 따닥이를 믿고 의지하게 된 것이다. 혼자 있을 때에는 사료를 거의 먹지 않다가 따닥이가 닭장으로 돌아오면 함께 사료를 먹기 시작한다. 잠시 뒤 계속 앉아있던 캔디는 따닥이와 함께 사료를 먹기 위해 나온다. 작년 겨울부터 외부 활동을 하지 않고 있는 캔디는 최근 우울증이 많이 심해진 상태다. 캔디가 우리 농장의 주인공이니만큼 녀석의 건강 상태를 각별히 체크하고 있는데 내가 생각하기에 녀석은 사료를 먹지 않아서 영양결핍 상태가 된 것 같다. 매일 녀석의 배변 상태를 체크해보지만 녀석은 설사도 하지 않고 지극히 건강하고 정상적인 배변을 누고 있다. 어쨌든 녀석의 닭장 안에는 늘 풍족하게 많은 양의 사료를 넣어주고 때때로 간식까지 챙겨주지만 캔디는 죽지 않을 만큼의 소량의 사료만 먹는 것 같다.
사료를 많이 먹게 하기 위해 여러가지 방법을 동원해보지만 녀석은 삶의 의욕이 없는 듯 맛있게 사료를 먹지 않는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따닥이가 닭장 안으로 돌아왔을 때 함께 사료를 먹는다는 것이다. 사실 그래서 따닥이를 닭장 밖으로 나가지 못하도록 하려고도 했었다. 하지만 그때마다 따닥이가 밖으로 나가고 싶어서 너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여 어쩔 수 없이 그만두었다. 캔디가 사료를 조금이라도 더 먹게 하려면 따닥이를 격리해야 하지만 요즘 행복하게 돌아다니는 녀석을 격리하는 게 쉽지 않은 것이다. 얼마 전 알을 품고 있던 흰노리는 무슨 이유 때문인지 알 품기를 포기했다. 야간 촬영을 위해 라이트를 설치한 뒤 그 다음 날부터 그만둔 걸로 봐서 아마도 그게 영향이 컸던 것 같다. 결국 범인이 누구인지 밝히는 것은 다음 기회로 미루어야 할 것 같다.